이번엔 제 노래를
아, 이 노래.
바다끝이라는 노래입니다.
아, 이거 진짜 유명한 곡이거든요.
이 노래는 제가 선배님 감히 설명을 아니, 일단 뭘 드려도 될까요?
네. 네네.
네, 그 저희 같은 회사 이제 방탄소년단 뷔 씨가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항상 힐링이 된다고. 네,
뷔라는 멤버가 있다고.
네.
예. 제 바다끝이라는 노래를 힘이 들 땐 듣는다고 어디에 올렸는데 야단이 났더라.
하, 난리 나죠.
혹시 만나면 내가 굉장히 고맙게 생각한다고 좀.
네, <laughs> 네, 들었습니다.
예. 고맙다고 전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
먼 아주 멀리 있는 저 바다 끝보다 까마득한 그곳에 태양처럼 뜨겁던 내 사랑을 두고 오자. 푸른 바람만 부는 만남도 이별도 의미 없는 그곳에 구름처럼 무심한 네 마음을 놓아주자. 아름다웠던 나의 모든 노을빛 추억들이 저 바다에 잠겨 어두워지면 나는 우리를 몰라. 짙은 어둠만 남은 시작도 그 끝도 알 수 없는 그곳에 물결처럼 춤추던 너와 나를 놓아주자.
아름다웠던 나의 모든 노을빛 추억들이 저 바람에 날려 흐트러지면 난 우리를 아름다웠던 나의 모든 노을빛 추억들이 저 바다에 잠겨 어두워지면 넌 우리를 몰라.
와.
감사합니다. 이 노래는 저희 어머님이 제가 고등학교 좀 다닐 때 어디 가서 점을 보고 오셔서 저를 보고 너는 말년이 좋댄다 그러셨어요. 그래 말년에 이 좋은 노래를 만났으니까 어머님 그 점쟁이가 어떤 분인지 다시 한번 좀
아. <laughs> 선생님 이제 처음에 합주실에서 배웠을 때는 같이 합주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벅찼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낮에도 이렇게 토킹을 하고 막 하면서 선생님 너무 귀여우신 거예요. 너무.
만만해졌죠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닙니다. 선생님 워낙 이제 그 어려운데 너무 편하게 해주시기도 하고.
아니, 난 만만해지고 싶어.
맞아요, 맞아요.
제가 어떻게.
원래 근데 진짜 너무 이렇게 다 열려 있으시고, 네, 네, 열려 있으시고 저희가 막 농담을 막 주고 받는 사이가 갑자기 되어버려가지고
친해졌어요. 이번에
네.
네, 너무 좋네요 오늘.
노래를 듣는 와중에서도 되게 저렇게 계속 물끄러미 봤던 게, 여기 또 이렇게 볼 때는 너무 아우라가 있으셔가지고,
노래 부를 때가 참 행복해요.
네.
난 두 분을 보면서 내 옛날 생각을 한참 했는데 젊었을 때 몰랐어요.
네.
나이가 드니까 이 노래하는 시간이 곧 뭐 짧은 한 3, 4분 되지만 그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해요.
네.
아무 생각이 없고 노래 가사와 멜로디 그 전경들만 이렇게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 현상이 너무너무 행복해요. <laughs>